와, 저 위에 걸려져 있는 거 보세요. 아, 또 허브 식물극장이라고 해서 또 plant theater가 있네요. 여기는 허브들을 모아놨어요. 백리향, 오레가노, 레몬 타임, 애플민트, 그리고 라벤더, 캐모마일, curry plant, 위에 바질도 있어요. 여러분 향이 너무 좋아요. 허브들 향이 너무 좋습니다. 이 큰 게 야자나무였습니다. 카나리 야자라고. 우와, 이 몸통 보세요. 우와. 그 다음에 수국이 있는 것 같은데, 이 꽃 많이 본 것 같은데 예쁘죠, 여러분? 여기도 또 돼 있네요. All about olive 라고 해서 올리브에 대한 얘기가 또 있습니다. 사진 보이시나요? 사진 찍으시는 분도 많으시네요. 여러분 또 한번 가볼게요. 우와, <gasps> 엄청 넓어요. 와, 여기는 뭐죠? 너무 신기해. 얼른 가봐야겠어요. 아, 로마 형식으로 꾸며놨나 봐요. <gasps> 우와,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자연사 탐구에 대한 건가 봐요. 우와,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우와, 외국분들도 많이 오셨네요. 너무 예쁘네요. 분수도 있어요. 이 나무 엄청 특이하네요. 저 나무들도 특이해요. 와, 또 가보겠습니다. 관광객들을 피해서. 와, 저기도 저렇게 꾸며져 있고요. 여기는 어린 왕자의 작은 정원입니다. 바오밥 나무에 대한 얘기도 있고요. 여기 보이세요? 어린 왕자로 꾸며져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 바오밥 나무는 어디 있을까요?
바오밥나무 있네요. 이겁니다. 그림과는 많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이게 바로 바오밥 나무라고 합니다. 보이시죠? 와, 근데 나무가 실제로 되게 두꺼워요. 굵어요. 야, 또 가볼게요. 여기는 이슬람, 무슬림 사원처럼 꾸며놨어요. 마치 느낌이. 와, 예쁘다. 우와, 너무 예뻐요. 여러분, 제가 여기 와보니까 전반적으로 느낌이 굉장히 여유 있으면서 다양한 테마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스탄불 터키였네요. 터키의 꽃들인가 봐요. 터키의 식물들인 것 같습니다. 와, 저기에는 무슨 탈이 있어요. 깜짝 놀랐네요. 자, 여러분, 마치 아침에 아프리카에 와 있는 느낌도 들고 묘합니다. 이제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스카이워크로 갈 겁니다. 사람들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네요. 여기 보시면 스카이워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카이워크로 되어 있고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갈 수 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짠!